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지성호 현실 입법보조원 4기 최희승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히 with 코로나로 전환돼가지고 헬스장이 열렸다고 하는 그 기쁜 소식에 제가 이렇게 1층까지 <laughs> 나왔습니다. 국회 체육시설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셨는지 모르겠지만 체육시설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기가 직원건강관리실이라고 이제 헬스장이 있는데 제가 지금 한번 <laughs> 어떤 시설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운동을 하려면 이 복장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후딱 옷을 갈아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네, 갈아입고 왔습니다. 지금 이게 옷이 좀 작아가지고 되게 <laughs> 부끄러운데, 그럼 여러분 한번 헬스장, 국회 헬스장 어떤 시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직원들이 많습니다. 입법 보조는 국회에서 업무를 하고 살아남으려면 이 강인한 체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와, 우와.
너무 힘들어.
오, 1분 뛰고 지금 <laughs> 멈추시는 건가요?
다음 운동 한번. 복근 운동을 또 복근이 있어야.
오.
복근. 하지만.
<laughs> 낀 거 같으신데요?
예?
<laughs> 기계에 낀 거 같으신데요?
자, 강인한 체력이 국회에서.
근데 입법 보조님 이거 지금 10kg 아니에요?
예. 죄송합니다.
이거 10kg <laughs> 지금
제가 강인한 체력을 위해 또 강인한 복근을 위해서 이렇게 해야 업무를 열심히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얼굴 터지실 것 같으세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여기까지.
제가 운동하다가 딱 생각나는 게 하나 있었어요. 저만 할 수 없다. 우리 의원님이랑 함께 해야겠다. 네, 의원님을 모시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의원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아 근데 나는 박수 쳐야 돼.
저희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다 강제적으로 끌려온 것 같습니다. <laughs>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을 지금 해봐야 돼가지고 많이 당황하고 생각해본 적이 잘 없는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뒤로 살짝 누우세요. 그렇죠. 완전히 누우시고 완전히 끌어안으십시오. 네, 끌어안은 상태에서 앉으세요. 여기서 쑥 숙이세요. 숙이시고 올라오실 때는 고개를 드시면서 천천히 스톱. 여기서 이제 힘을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쉬운 거예요? 네. 조금 더 한번 넓혀봐요.
네네.
네. 내려가서 완전히 내려가시고 고개 숙이시고
스톱.
지금 살짝 떨리시고 계십니다.
네. 힘들다는 소리죠, 떨린다는 건.
네.
안 될 거라고 도전 자체를 안 해봤는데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잘하시네, 잘하시네. 걷는 거 빼고는 이게 방법이 없다고 싶었는데
음.
이쪽 팔만 등쪽으로 이제 막 공중에
의원님 많이 드시는데?
네?
많이 드세요.
오, 할 것 같은데.
오. 와. 지금 의원님이 저 한 발로 하는 거잖아요.
그니까.
지금 체력이 좋으신데 뭐.
이게 엄청 대단한 겁니다. 네.
아니, 그럼에도 6,000km <laughs> 걸어온다고.
아, 그쵸, 그쵸.
<laughs> 6,000km 걸어온 다리. 저와 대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대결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운동 어떠신가요?
뭐 할만했어요. 너무, 너무 어렵진 않았고.
하체 힘이 엄청 좋으신 것 같습니다, 의원님.
<laughs> 그러니까 많이 걸어서 그래요.
아까
뱃살 빼려고 많이 걸었어요.
네.
앞으로도 꾸준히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오늘 들어가 보고. <laughs>
<laughs>
대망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의원님.
또 있어요?
입법보조원대 의원님의 대결. 제가 일부러 의원님을 이미 체력을 다 빼놓고
20대하고 30대의 대결을 내가 해야지.
<laughs> 저와 대결을 지금 펼치러 가고 가시죠. <laughs> 대결 장소로.
어디로? <laughs> 어이 참.
오늘 의원님과 대결을 펼칠 동작 플랭크죠.
뭐 유도하는 거야?
플랭크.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사이드 플랭크라고 누가 누가 오래 버티나. 뭐 플랭크는 이 코어 운동으로 알고 있는데 의원님도 또 이 코어가 또 강해야 의정 활동을 또 열심히 하실 수 있고 또 많은 탈북민들을 네, <laughs> 만나뵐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걸 저를 이겨야 네, 전국 일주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제 자세
아, 저 안 할게. 아, 전국 일주 안 할게.
네, 자세 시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한번 보시죠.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버티시면 됩니다. 의원님은 이 자세, 저는 한 발을 들겠습니다. 근데 내기가 있어야 되는데 의원님, 이 대결에서.
아. 그러면 이제 저녁 구내 식당에서 누가 밥 사나?
아, 구내 식당 대결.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의원님. 구내 식당 대결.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다리.
시작!
아! 중심을 못 잡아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의원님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이제 진짜 대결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힘을 빼기라고.
네, 의원님.
왠지 계속 당하는 느낌이야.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리가 내려가네.
다리 올리겠습니다. 오! 와, 왜 이렇게 지금 팔이 저리기 시작했어요.
자, 1분 30초 경과했습니다. <laughs> 아니, 두 분 왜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처음에 의원님 운동 다 일부러 시켰는데 그래도 1분 30초를 버티는 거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배고프시죠?
네.
이제 밥 먹으러 가요.
가서 밥 먹으러.
네.
네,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 맛있겠다.
맛있게.
아, 지고 밥을 먹으려니까 밥맛이 안 나네. <laughs> 의원님 이긴 소감이 어떠세요?
이긴 소감?
네.
별로 딱히 너무 기쁘진 않은데.
맛있게 드십시오. 자, 오늘 식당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졌지만 밥은 많이 먹어야 됩니다. 밥, 고봉밥, 묵, 깍두기, 탕수육, 요거는 콩나물 국. 네, 아주 메뉴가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걸 먹고 또 한 그릇 더 먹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럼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